노화가 영양소 흡수율을 낮춘다고. 해결법 공개. 일. 단백질 흡수율 저하로 근육 감소 위험이 높아져요. 소화효소 감소로 단백질 분해 어려움이 생겨요. 근육이 줄어들면 힘이 약해지고 피로 증가해요. 두부, 생선, 달걀, 닭가슴살로 단백질 보충해요. 이. 칼슘 흡수 저하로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져요. 나이 들수록 칼슘 흡수율 감소해요. 뼈 건강이 약해지면 골절 위험 증가해요. 우유, 멸치, 녹색 채소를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해요. 삼. 비타민 비십이 부족으로 기억력 저하돼요. 위산 감소로 비십이 흡수 어려움이 생겨요. 뇌 건강, 신경 기능의 비타민 비십이는 필수 섭취해요. 고기, 달걀, 유제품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사. 식이섬유 부족으로 장 건강, 변비 문제 생겨요. 장 운동 저하로 소화불량, 변비 유발돼요. 채소, 과일, 현미, 귀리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오. 수분 섭취 부족으로 신진대사 저하돼요. 노화로 인해 갈증 감소로 탈수 위험 증가해요. 하루 예순여덟 잔의 물 마시기 필수입니다. 노화로 인한 영양소 흡수율 저하, 식단 관리로 해결하세요.